자, 2012 세계 펌프 페스티벌 한국 국가대표 결정전 본선 진출, 긴 머리카락 호리호리한 체격, 마지막 나의 플레이는 박력 그 자체, 펌프계의 하리수, 팀 네메시스 소속 성대원! 성대원 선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특별히 음악은 성대원 선수가 좋아하는 하리수의 Temptation 틀어드렸습니다. 하리수 사랑한다고 미니홈피 방명록에 글 쓰신 거 다 압니다. 준비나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볼륨 높여주시고요. 성대원 선수의 퍼포먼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운트 세겠습니다. 자, 3, 2, 1, go!
그러다 막바지를 밀고 있네.
예! 주여! 예! 주여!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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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대원 선수였습니다. 큰 박수로 다시 한번 수고해주신 성대원 선수에게 힘찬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귀엽다 의견 나왔습니다. 기계 점수 D기 때문에 심사위원분들은 점수표 일제히 안 주셔도 되겠는데 나는 6점 줄래요. 자, 잠깐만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연습 때는 어제 저랑 같이 연습을 했었는데 연습 때는 A 잘만 나오더니 오늘 D가 나온 이유가 뭐라고 생각합니까?
아, 긴장을 했어요? 아, 말까지 더듬으시네요. 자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선수를 지목하는 이유와 그리고 그 다음 선수의 이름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분도 전국대회에서 새로운 뉴비로 떠오른 네, 같은 노래 박지수 씨.
네, 알겠습니다. 같은 노래 3연속 듣기는 괴롭지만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지!